네, 수요 자동입니다, 여러분들. 예, 자기들 거. 자동을 찾아야 되는데, 아, 당번, 예. 아, 자동 당번 찾아야 되는데, 과연 몇 번 나올까요, 자동. 예. 자, 당번을 찾아라. 예, 당번을 찾아라. 어떤 번호가 당번 나올까요? 예. 7번이, 예. 하하. 32번이, 예. 또 32번이, 41번이 또 이렇게 칸띠기에서, 예, 오메, 칸띠기에서, 댓글로 당번 나올 거 있으면 한번 여러분들 생각 좀 해봅시다. 과연 뭐 어떤 번호 나올 것인가? 칸띠기가 30번, 칸띠기, 예, 칸띠기가, 예. 칸띠기.